침묵이 감돌았다. 텅 빈 도시를 덮고 있는 수위처럼 무겁고 빽빽한 침묵이었다. 깜빡이는 희미한 가로등은 어둠을 간신히 찢을 뿐이었다. 나는 이 황량한 도시에 갇혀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를 느꼈다. 그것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깊고 불길한 곳에서 오는 추위였다. 기억나지 않는 길을 따라 걷다가 실수로 그 골목길에 들어섰다. 높고 음침한 건물들이 늘어선 좁은 골목길이었고 그림자는 춤추는 유령처럼 포장도로에 드리워져 있었다. 그리고 중앙, 먼지로 덮인 벽돌 선반 위에 시계가 있었다. 평범한 시계가 아니었다. 어둡고 뒤틀린 나무로 조각된 테두리는 잊혀진 이야기를 속삭이는 듯했다. 하지만 진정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내부의 모래시계였다. 핏빛 붉은색 모래는 좁은 유리 목을 통해 천천히 멈출 수 없이 떨어졌다. 각각의 모래알은 고동, 점점 커지는 힘으로 내 안에서 울리는 맥박이었다. 나는 그것을 손에 들었다. 차갑고 매끄러운 유리는 거칠고 따뜻한 나무와 대조를 이루었다. 즉시 이상한 느낌이 나를 사로잡았다. 현기증, 방향 감각 상실은 나를 비틀거리게 만들었다. 도시는 흐릿해지는 것 같았고 그림자는 더 짙어졌고 침묵은 귀를 먹먹하게 하는 윙윙거리는 소리로 강렬해졌다. 그때 목소리가 들렸다. 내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듯한 굵고 깊은 목소리였다. 모래알 하나하나가 너를 마지막으로 더 가까이 데려간다. 나는 몸서리쳤다. 목소리는 내 피를 얼게 만들었다. 모래시계를 바라보았다. 붉은 모래는 가차없이 계속 떨어졌다. 그리고 각 모래알마다 내 안에서 무언가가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기억, 감정, 심지어 내 자신의 정체성의 일부까지도. 시계를 없애고 내게서 던져버리려고 했다. 하지만 내 손은 시계에 붙어있는 것 같았다. 나무는 두 번째 층처럼 내 피부에 달라붙어 떨어뜨릴 수 없었다. 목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고 더 크게, 더 위협적으로. 도망칠 수 없다. 나는 공황 상태에 빠졌다. 나는 달렸다. 잔해와 유리 조각에 걸려 골목길을 뛰어다녔다. 뒤돌아보았다. 시계는 여전히 내 손에 있었고 붉은 모래는 끊임없이 흘러내렸다. 그리고 온 힘을 다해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았다. 골목길은 끊임없이 뻗어나가는 듯했고 나를 반복되는 악몽에 가두었다. 나는 골목길 끝에 도착했다. 적어도 그렇게 생각했다. 왜냐하면 출구를 찾는 대신 나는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왔기 때문이다. 벽돌 선반, 모래시계, 텅 빈 도시. 목소리가 나를 조롱했다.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어? 시간은 원이야. 그리고 너는 그 안에 갇혀 있어. 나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논리적인 설명을 찾으려고 했다. 하지만 없었다. 그 시계가 시간을, 내 시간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알았다. 그리고 떨어지는 각 모래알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시계를 자세히 관찰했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모래는 시계 바닥에 떨어지자 사라졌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사라지는 각 모래알마다 내 정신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도시가 변형되기 시작했다. 건물은 기울어지고 그림자는 뒤틀리고 침묵은 이상하고 쉰 목소리로 깨졌다. 내 시야 주변에서 움직이는 형체들, 내 최악의 악몽에서 튀어나온 듯한 기괴하고 흉측한 존재들을 보았다. 시간이 무너졌다. 과거, 현재, 미래가 혼란스럽고 끔찍한 혼돈 속에 섞였다. 내 삶의 조각들을 기억했지만 그것들이 현실인지 상상인지 구별할 수 없었다. 살아보지 못한 세월의 무게, 겪어보지 못한 경험의 고통을 느꼈다. 목소리가 더 커지고 더 가까워졌다. 더 이상 내 머릿속의 목소리가 아니라 나를 둘러싼 어둡고 위협적인 실체인 눈에 보이는 존재였다. 너는 정신을 잃고 있다. 시간을 잃고 있다. 너의 존재를 잃고 있다. 내 손을 보았다. 엄청난 속도로 늙어가고 있었다. 피부는 주름지고 뼈는 약해지고 손톱은 빠졌다. 내 몸이 시들어가고 내 삶이 꺼져가는 것을 느꼈다. 갑자기 무언가가 생각났다. 중요한 무언가가. 내 기억의 가장 깊은 곳에 묻힌 먼 기억. 시계를 어떻게 찾았는지 기억했다. 실수가 아니었다. 의도적이었다. 내 삶을 바꿀 것이라고 약속했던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시계. 무한 모래시계. 시간을 조종하고 불멸을 줄 수 있는 전설적인 유물. 하지만 소유한 사람의 정신과 영혼을 파괴할 수도 있다. 나는 힘을 원했다. 나는 불멸을 원했다. 그리고 지금 대가를 치르고 있었다. 붉은 모래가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었다. 시계 위쪽에는 몇 개의 모래알만 남아 있었다. 도시는 단테의 지옥으로, 현실이 사라지는 악몽의 풍경으로 변해 있었다. 목소리가 마지막으로 울려 퍼졌고 승리감에 젖어 있었다. 마지막이 다가왔다. 내 시간이 다 되었다. 나는 눈을 감았다. 내 운명을 받아들였다. 내 몸이 붕괴되고 내 정신이 꺼져가는 것을 느꼈다. 마지막 모래알이 떨어졌다. 그러자 모든 것이 멈췄다. 나는 눈을 떴다. 나는 다시 골목길에 있었다. 텅 빈 도시, 깜빡이는 가로등, 완전한 침묵. 그리고 내 손에는 시계가 있었다. 무한 모래시계. 붉은 모래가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다. 조용하고 사려 깊은 목소리가 내 마음속에 속삭였다. 모래알 하나하나가 너를 마지막으로 더 가까이 데려간다. 공포가 다시 나를 덮쳤다. 나는 처음으로 돌아왔다. 루프에 갇혀있다. 영원히 갇혀있다. 나는 시계를 들어 올려 파괴하려고 했다. 하지만 그때 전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것을 보았다. 시계 바닥에 있는 작은 버튼.
은색 버튼의 기호가 새겨져 있었다. 내게 친숙한 기호였다. 나는 그것을 눌렀다. 붉은 모래가 떨어지는 것을 멈췄다. 시계가 멈췄다. 도시가 변형되는 것을 멈췄다. 목소리가 잠잠해졌다. 그리고 처음으로 통제감을 느꼈다. 희망을 느꼈다. 어쩌면, 어쩌면 탈출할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을 발견하려면 시간의 게임을 한 번 더 해야 할 것이다.